칼럼 시작하겠습니다. 최순혜 목사입니다. 교회에 은혜 받으러 왔고 복 받으러 왔지 이렇게 나갈 사람들이 있어요. 나갈 사람들은 교회에 헌신을 안 해요. 절대 희생을 안 해요. 그냥 받으려고만 그냥 교회에 오는 거예요. 은혜 받고 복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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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그리고 받고 받고 받다가 이제 없으면은 나가려고 그러는 사람은 헌신을 안 해요. 희생도 안 해요. 교회는 민주적이 되면 안, 안 돼요. 그렇다고 해서 공산주의가 되면 안 되고 교회는 복음적이어야 됩니다. 교회는 담임 목사님의 철학대로 다 리드를 해서 이끌어가야 돼요. 예를 들어서 담임 목사님께서 그 철학이 여기에 화분을 갖다 놓고 싶지 않아. 여기에다가 꽃꽂이를 해. 그렇게 원하시면은 꽃꽂이를 해야 되는데 내가 화분을 갖다 놓고 내 마음대로 하면은 그건 안 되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 철학을 우리는 따라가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낮 예배에도 복음성가를 부르자고 하면은 담임 목사님의 철학이 그러면은 그 밑에서 같이 동역하시는 분은 담임 목사님의 종이 되어서 담임 목사님이 리드한 대로 따라가서 내가 이렇게 하고 싶어도 담임 목사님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담임 목사님 다 철학이 있어요. 어느 교회나. 어느 성도님이 담임 목사님이 왜 꽃꽂이를 하십니까? 차라리 그 돈으로 선교나 하시지. 그렇게 얘기하면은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이 부목사나 전도사들은 담임 목사님의 종이 됩니다. 어, 그러면 이 교회에서 그 집사는 집사님이 막 들고 일어나면은 그 집사님은 안티그룹에 속해요. 어떤 모임에서 그 집사님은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제외시켜버리는 거예요. 너 오지마! 끝! 제외시켜버리는 거예요. 신앙을 하다 보면은 나름대로 다 자기 철학이 있어요. 목사님들이 다 철학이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담임 목사님이 갖고 있는 그 철학은 부목사님이나 부교육자들이 그걸 비판하고 판단하고 왜 이렇게 합니까? 담임 목사님 이렇게 하지 말고 내가 원하는 대로 하세요. 이게 더 훨씬 더 나아요. 왜 담임 목사님 이런 식으로 합니까? 이렇게 따지면은 거기서 조용히 인사도 하지 말고 그냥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담임 목사님에게 권한을 주셨어요. 다 위아래가 있는 거예요. 부목사님, 부교육자는 담임 목사님을 도우러 온 것이지 거기 교회에서 막 자기가 리드하려고 우두머리 하려고 그렇게 온 것은 아니에요. 자기 주제를 알아야 돼요. 담임 목사님에게 배우고 순종하고 담임 목사님을 도우는 것이 부교육자의 사명입니다. 하나님이 내 목회에 현장을 따로, 따로 이렇게 주셨을 때에는 그때는 그 교회를 내 철학대로 내 마음대로 리드하고 내 마음대로 해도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부교육자들은 내 색깔대로 내 스타일대로 내 마음대로 내 스타일 내 색깔이 있어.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리고 자기가 자기 마음대로 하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 말씀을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진리교회도 담임 목사님 박교수 목사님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쫄병이기 때문에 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예! 그리고 저는 그냥 순종하고 예! 그리고 복종하고 합니다. 밥해라! 그러면 예! 그리고 밥해다 주고 야, 돈 얼마 갖고 와! 그러면 예! 그리고 얼마 갖다 주고 나 이거 이거 사와! 그러면 예! 그리고 어느 교회에 얼마 헌금해! 갖다 줘! 그러면 예! 그러고 하지. 제 마음대로 내 색깔이 이렇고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 이렇게 저렇게 불순종하고 그러지를 않아요. 처음에 불순종했다가 하나님이 불순종하지 말고 말 잘 들어! 그래서 예! 그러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내 스타일이 아니라도 그냥 막 그렇게 하는 거야. 막 선동하고 그냥 막 압살롬처럼 그냥 자기는 남의 마누라 그냥 막 다 끌고 나가고 그거는 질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질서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 질서가 있어요. 위 아래가 다 있는 거예요. 또 나가서 내가 잘못했다, 잘못해서 내가 나갔다고 해야지. 아, 내가 잘했는데 아, 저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저렇게 잘못해서 나를 내쫓았어. 그런 말하면 그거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담임 목사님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뒷구멍에서 흉보는 사람은 부자 되는 사람 하나도 못 봤어. 잘 되는 사람 하나도 못 봤어. 다 망해. 담임 목사님 흉보지 말고 흉, 허물이 있다 하도 덮어줘야 돼요. 저도 우리 박교수 목사님 허물이 말도 못하게 많은데 그걸 덮어주고 덮어주고 아이고 이뻐 이뻐 아이고 최고 이뻐 최고 자기가 최고야. 어, 우리 담임 목사님 최고야. 그러지 어디 가서 흉 안 봐요. 처음에는 흉 봐가지고 난 막 그냥 막 카톡에다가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잡 악스 엑스엑스 그랬는데 지금은 제가 조금 생각이 바뀌었습니다. 이제 조금 해결을 했어요. 이 부교육, 부교육자는 부교육자의 분수를 알아야 돼요. 담임 목사님을 받들으라고 담임 목사님을 높이라고 섬기라고 부교육자를 세운 거예요. 저는 부교육자 그냥 그냥 아주 그냥 집사처럼 그냥 그렇게 삽니다. 그냥 그냥 반주 오늘 아침에도 눈 뜨자마자 이거 반주해. 그래서 반주해주고 노래 작사 작곡 다 해주고 그러고 왔어요. 교회에서 막 무리를 일으키고 부목사들은 다음 주 주보에서 그냥 이름을 빼버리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쓸모가 없는 거예요. 필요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럼 인사할 기회도 교회에서 주지도 않아요. 그냥 조용하게 자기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교회를 선동하고 막 교회를 갖다가 내 취향대로 내 마음대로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그거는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교회를 그 허무는 그 마귀의 역사에 그 동, 동참하는 거예요. 교회를 갖다가 우리가 세워야 되는 거예요. 교회를 허물고 허물고 그런 그런 것은 그건 완전히 백 퍼센트 마귀하고 짝짝꿍 마귀하고 쎄쎄쎄 아침바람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교회를 세워야지 교회를 허물면 절대 안 됩니다. 부교육자는 담임 목사에게 무조건 예! 그리고 순종하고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이 순종이 아니라 잘못된 열, 열심은 불협화음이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그저 그저 열심히 열심히 무조건 교회에서 열심히 한다고 그게 장땡이 아니에요. 잘못된 열, 열심이 있어요. 잘못된 열심을 하지 말고 올바른 열심을 해야 됩니다.
아멘.
담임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부교육자는 순종하고 아무 소리 할 거 없어요.
아멘.
아무 말 잔소리 하지 말고 입 휙 다물고 그냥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러면 교회가 편안한 거예요. 아멘이죠?
아멘.
여리고를 하루에 한 번씩 여섯, 육 일, 육, 육 일 동안 이렇게 떼앞혀 돼서 막 돌았고 마지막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았어요. 합계 열세 바퀴를 돌았어요. 열두 바퀴를 돌았는데도 여리고성이 금 하나도 안 가요. 그러니까 금, 김 집사가 의심 말고 불평해요. 아이고 웃기고 자빠졌네. 열세 바퀴나 여리고를 돌았는데 이, 이 여리고성이 금도 안 가고 무너지기는커녕 금도 안 가. 뭐 이따위가 다 있어. 뻥이네. 이 거짓말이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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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의심을 하고 이 더운데 이건 무슨 짓이야 이게. 그리고 김 집사가 아 우리 담임 목사님은 참 이상하네 하며 믿음 없는 이 집사님에게 수닥수닥수닥 그래요. 근데 이 집사님은 그러게 말이야 우리 담임 목사님이 더운데 이건 뭐 하는 거야. 여리고성을 갖다가 이렇게 열세 번이나 돌았는데 금도 안 가고 무너질 생각도 안 해. 아이고 지금 지네끼리 이 집사하고 김 집사하고 수닥수닥수닥. 이건 교회를 허무는 거예요. 교회를 망하게 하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는 거 아니에요. 우리는 교회를 세워야 돼요. 팔이 안 울굽지요? 우리는 하나님 새끼고 하나님 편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에 허물이 있고 교회에 잘못이 있고 교회에 비판할 것이 있어도 바깥에 이 외부의 불신자들한테 기회다 수닥수닥하면 안 되는 거예요. 더 덮어줘야죠. 잘못이 있어도 덮어줘야죠. 제가 박계수 목사님 얼마나 많이 덮어줍니까? 덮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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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설거지를 해놨다는 게 그냥 아주 그냥 설거지를 갖다가 두 시간 동안 서서 그냥 두 시간 동안 수도꼭지 틀어놓고 설거지 해놨다는 게 고춧가루도 그냥 있고 밥알도 그냥 있어도 그냥 덮어줘요. 아무 소리 안 해요 그냥. 아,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아주 가스불 갖다가 얼마나 틀어놨는지 그냥 나무 그 옆에가 다 태워 먹었어요. 그런데 해놓고 안 했다고 뻥쳐요. 그래도 그냥 덮어줘요 그냥. 덮어주고 덮어주고 우리가 가정인데 편안한 거예요.
아멘.
이, 뭐 이렇게 말이야 저렇게 말이야 뭐 이렇게 이렇게 수닥수닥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불순종이에요. 순종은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하고 일 퍼센트 순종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백 퍼센트 순종해야 돼요.
아멘.
네. 우리 박계수 목사님 십만 원 필요해요. 그럼 제가 십만 원 드리지. 그냥 아주 그냥 천 원만 드리고 그, 그렇게 불순종 그렇게 안 해요. 근데 너무 헤프게 쓰니까 제가 돈을 조금밖에 안 줘요. 헤프게 안 쓰면 큰 돈도 줘요. 근데 너무 지나치게 헤프니까 지나가는데 휘 뿌려. 필요한 사람 가져가라 휘 뿌리고 다니고 버리고 다니니까 제가 조금만 돈은 주는데 큰 돈은 안 줘요. 근데 그거를 고치고 생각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큰 돈도 다 줘요. 이, 이게 저는 구십구 퍼센트 순종이 아니고 백 퍼센트 다 순종하는 거예요. 그 여리고는 안 무너져요. 백 퍼센트 순종해야지 여리고가 무너져요.
백 퍼센트 순종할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하면 우리는 즉각 순종하고 복종해야 돼요. 아, 하나님 생각해보고요. 아, 나 기도 좀 해보고요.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저렇게 명령하셨는데, 아, 생각해보겠어요. 여유를 주세요. 아, 생각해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든지 말든지 할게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명령을 하면 예! 그리고 무조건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럴 때에 모든 게 만사 형통됩니다.
아멘.
생각해보고요, 기도해보고요, 그런 거 없는 거예요. 그때 이게 안 통해요. 자기 자아 혈기 그대로 갖고선 감히 담임 목사님한테 내가 그냥 막 이렇고 저렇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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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아니에요. 내 자기 혈기 죽이고 내 자아 죽이고 내가 낮아지고, 담임 목사님이 잘못했으면 뒤에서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하고 엎드리고, 박기신 목사님이 잘못했으면 최순애가 골방에 들어가서 엎드려 기도하고 저거를 고쳐주세요. 그렇게 기도해야지. 너 왜 이따야, 너 요놈아, 이거 안 고쳐 요놈아, 이런 이러면 하나님이 벌 주시는 거예요. 우리 겸손합시다. 우리 하나님 앞에
아멘.
아멘.
무조건 내려놓고 하나님을 높이고 교회를 세웁시다.
아멘.
위에, 위에 있는 권위에게, 담임 목사님에게 순종하고 복종합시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기까지 끝.